자, 더블유 이일일 브라부스 핸들인데요. 이거를 이제 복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복원 전에 보시면 이 보이죠? 이렇게 까지고 눌리고 보이시죠? 이렇게 쭉 핸들이 그렇고요. 여기가 여기가 원래 알칸트라예요. 이게 보이죠? 이 까지는 거. 근데 사람 손에서 하도 이 때가 묻어갖고 얘가 완전히 이렇게 됐네요. 얘도 좀 이따 한번 복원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그럼 준비하는 동안 잠깐 끊고, 자, 일단 페인트를 먼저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이 핸들에 지금 이렇게 까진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약간 정리를 좀 해줘야 돼요. 요거를 정리를 안 해주고 그냥 이 표막을 만들어주면 이런 이 지저분한 게 다 보이겠죠. 그럼 요거를, 아, 저희는 전용 이, 어, 실리콘웨이가 있어서 우리가 이거를 쓰면 되는데, 수중에 없으신 분들은 아, 알코올을 한, 한 이 대 일 정도? 물이, 물이 일, 알코올이 이. 그 정도로 희석을 좀 하셔서 지금 이렇게 까져 있는 부분들을 이런 극세사, 극세사 용에다가 발라서 천천히 밀어줘요. 얘가 너무 힘을 주면 안 돼요. 너무 힘을 주면, 자, 보세요. 까맣게 됐죠? 이게 지금 이 표막이 벗겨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우리는 이걸 다시 만들 거기 때문에 요거를 살짝 까내도 돼요. 살짝 이렇게 지저분한 부위를 벗겨냅니다. 그러면 자, 보이죠? 이렇게 까매졌죠, 여기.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아까 전에 그 지저분했던 부분이 약간 턱이 졌던 게 좀 많이 사라졌죠. 그쵸? 자, 이게 쉽게 얘기하면 외장 도색할 때 퍼티를 바른 다음에 사포질을 하죠. 비슷한 개념이에요. 이렇게 해서 요 라인을 이제 다 정리를 하고요. 지금 제가 요거 정리하는 동안 잠깐 끊었다 갈게요. 자, 핸들, 핸들 도막 정리는 다 끝났고, 이제, 이제 도막을 새로 만들어 줘야겠죠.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페인트가, 특수 페인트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
자, 가까이 찍어주세요. 자, 이렇게 뿌리면 얘가 건조가 되면, 자, 지금 변하는 거 보이시나요? 자, 유광이 나오면서 쫙 변하죠? 자, 한 번 더 할게요. 이렇게 하면 건조가 빨라서 작업하고 바로 핸들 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쭉 해서 작업 끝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아까 처음에 여기 우리가 정리를 좀 했죠. 그러니까 이제 아까처럼 그 지저분한 게 없어졌죠. 안 보이죠? 그러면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이게 속까지 다 해줘야 돼요. 해줘야지. 사실 원래 저기 우리 도장실이 있는데 도장실에서 촬영하기가 힘들어서 이 페인트가 한 칠십 퍼센트가 물이에요. 수성이라 건강에 해롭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모르니까 마스크를 한번 써줘야죠. 이렇게 건조해주면, 아까 우리가 그 걸레로 이 닦을 때 까맣게 묻어나왔던 표막을 다시 만들어주는 거예요. 한 번 더 할게요.
그냥 핸들 복원한다 이러면 핸들 가죽을 다시 바꾸는 거를 생각하시는데 이건 뭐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고요. 너무 심하지 않으면, 핸들이 그러니까 완전히 찢어지거나 터지거나 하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복원이 다 가능해요. 색깔이 이건 블랙이라 쉬운 편이고, 색깔이 다른 색깔 뭐 베이지도 많고 뭐 이런 색깔도 많죠. 다 조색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이제 앞면은 다 됐고요. 얇게 한 번만 더. 지금 건조가 금방 다 돼서 이렇게 만져도 아무 이상 없어요. 괜찮죠? 그리고 우려하시는 게 이렇게 해주면 까지지 않나요? 안 까진다 그러면 거짓말이고, 이게 이제 근데 내구성이 일반 천연 가죽 피막보다는 더 나아요. 일반 피막들도 아까, 아까 보셨다시피 사람 손 타면 이게 까져 나가죠. 그러니까 그 이상 내구성을 가지고 있어서 훨씬 낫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하면 복원이 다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고, 이제 제가 반대쪽을 해야 되니까 반대쪽 다 끝내고, 아, before and after 한번 보여드릴게요.